안녕하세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삶을 꿈꾸시는 분들을 돕는 멘토 캐나다 동휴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던 제가 어떻게 해서 캐나다로 오게 됐으며, 어떻게 캐나다에 지내면서 영주권을 받고 지금은 캐나다 건설관리 분야 공무원으로 일하게 됐는지까지의 과정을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 말고도 캐나다에서 전문직으로 잘 정착해 있는 이민 1세 분들이 온라인에 잘 드러나 있지 않을 뿐이지 여러 곳에서 잘 지내고 계시는데요. 저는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시작을 해서 먼저 캐나다 직장 생활을 경험해보고, 그 후에 캐나다에서 칼리지와 대학원에서 정식 교육 과정을 모두 경험해보고, 또 지금은 한국 분들이 많지는 않은 건설 사업관리 분야에서 프로젝트 매니저로 근무하는 등 저만의 충분히 유니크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오늘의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인 히스토리만 간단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각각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앞으로 있을 다른 영상들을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개인적인 시간을 쪼개서 틈틈이 준비해 놓은 내용들을 짜집기 해서 제작하느라 나레이션 위주의 약간의 팟캐스트 분위기로 영상을 제작해 보았는데요. 영상 보시고서 오늘 포맷이 좋았다거나 혹은 마음에 들지 않은 점이 있었다면 언제든 아래 코멘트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지금 캐나다 서부에 해당하는 알버타주의 에드먼턴이라는 시의 시청에서 건설사업관리 업무를 담당하는 프로젝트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주로 시에서 소유하고 있는 각종 사회 기반 시설들, 그 중에서도 건축물들과 관련된 사업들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한국 돈으로 약 3천억 원에 해당하는 예산을 집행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 캐나다인 다른 전문 분야에서 일하고 계시는 한국 이민 1세대 분들이 종종 계시지만 저처럼 공공기관에서 건설관리 업무를 맡고 계신 분은 아마 드물지 않을까 합니다. 자, 그렇다면 20대가 거의 끝나갈 때쯤에 한국 토박이로 살던 제가 어떤 과정들을 거쳐서 이렇게 캐나다에 정착하게 됐을까요? 캐나다에 오기 전 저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처럼 한국에서 태어나 일반적인 학교를 다니고 직장 생활을 하고 있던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저는 도시계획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도시를 어떻게 발전시키고 계획할 것인지에 대한 일을 하는 직업이었죠. 그러던 제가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던 지 약 2년이 되어갈 때쯤 서점에 갔다가 정말 우연히 워킹홀리데이에 대한 책을 보게 됩니다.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워킹홀리데이 제도란 상호 조약이 맺어져 있는 몇 개의 국가들이 양 국가의 청년들에게 상대방 국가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줌으로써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자 만들어진 제도이고요. 많은 분들이 줄여서 워홀이라고 부릅니다. 당시 2007년도경에 한국은 약 4개의 나라와 워홀 협약이 되어 있었고, 저는 그 중에 캐나다의 워홀을 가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래서 워홀 인원을 모집하는 시기를 기다려서 결국 당시 800명에게만 주어졌던 캐나다 워홀을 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었죠. 하지만 당시 저는 이민이나 영주권이라는 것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기도 했고, 스스로에게 주는 1년의 휴가 정도의 개념으로 준비했던 워홀이었기에 미드를 보면서 영어를 준비하는 것 외에는 가벼운 마음가짐으로 큰 캐리어 하나와 백팩 하나, 그리고 론리 플래닛이라는 여행책자 영어판 한 권만을 들고 캐나다 밴쿠버 공항에 2008년 1월 말에 도착하게 됩니다. 저에게는 처음으로 밟아본 영어권 국가이자 첫 해외 장기 체류의 경험이었기 때문에 여러모로 새롭고 재밌었던 워홀 기간이었는데요. 많이 낯설 수도 있었지만 다행히 영어를 읽는데 큰 부담이 없었던 덕에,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빠르게 하는 편인 탓에 다행히 잘 적응해서 지내게 됩니다. 물론 여러 가지 에피소드나 힘든 일도 많았지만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기회를 통해서 좀 더 나눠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직장 경험을 위주로만 잠깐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캐나다 워홀을 올 때 세웠던 몇 가지 큰 목표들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한국에 있을 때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선진국의 직장은 이렇다더라, 야근이 없다더라, 인간관계가 수직적이 아닌 수평적이다더라, 이런 선진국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듣긴 했지만 막상 생각해보면 정작 그 중에 실제로 본인이 겪어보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연 그 소문들이 진짜인지 확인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캐나다 현지 직장 경험을 캐나다 생활의 큰 목표 중에 하나로 잡고 왔었죠. 그런 목표를 가지고 노력하던 중에 드디어 첫 번째 직장을 구하게 되었고, 그곳이 바로 실내 놀이터 설계회사의 캐드 설계 직업이었습니다. 물론 대단히 좋은 조건의 직장은 아니었지만 적어도 한국에서 막 건너와 이루었던 경험으로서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던 경험이었죠. 이때 저는 첫 캐나다 전문직 직장 생활을 경험해 볼 수 있었고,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제가 캐나다에 머물 수 있게 해준 인생의 굉장히 중요한 경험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첫 번째 직장은 한 직장에 목매기보다는 여러 경험을 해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에 캐나다에서 일반적인 수습 기간인 만 3개월을 채우고서 스스로 사직서를 내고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약 5주간의 유럽 여행을 갔죠. 사실 한국에 있을 때 학생 시절에도 장기간으로 해외여행을 떠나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아직 시간 여유가 있었던 그때가 좋은 시기라 생각했고 여행을 다녀왔고, 그렇게 캐나다에 돌아와서 저는 두 번째 직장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5월 기간에 제 두 번째 직장이 구해집니다. 이번에는 토목 엔지니어링 설계회사의 캐드 설계직입니다. 이 직장은 사실 캐나다 현지 토목공학 전공 칼리지 졸업생들과 거의 동등한 대우로 들어갔던 곳이기에 첫 번째 직장에 비해 저에게 더더욱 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물론 저는 한국에서 학사 학위와 3년의 경력이 이미 있긴 했지만 비영어권 국가의 단기 비자 체류자에 전공도 약간은 비슷하지만 캐나다 직업 시스템 상에서는 많이 다를 수 있는 도시계획 전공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하고 보면 정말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직장에서는 직장 생활 중에 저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 그 부분을 강하게 컴플레인하다가 결국 한 달을 조금 못 넘겨서 그만두게 됩니다. 예상치 못하게 일찍 마무리가 된 두 번째 캐나다 전문직 직장 경험이었지만 적어도 충분히 캐나다에서 전공 관련 직업을 갖고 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갖게 해준 소중한 기회였죠. 저의 1년짜리 캐나다 워홀 기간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 이후엔 비자 연장을 위해 어학원을 등록해 늦게나마 정식으로 영어도 다시 배워보고 co-op 비자를 이용해서 관광도시인 밴프에서 호텔 프론트로 일하면서 영주권의 기회를 노려보기도 했는데, 저는 결국 캐나다에서 칼리지를 입학해 졸업 후 전공 관련 취업을 통해 영주권의 기회를 노리는 것으로 계획을 수정했고, 결국 BC주에 있는 BCIT라는 칼리지에 건축가로 입학하게 됩니다. 이 칼리지 생활에 대한 이야기도 다음 기회에 좀 더 자세히 해볼 텐데요. 이 칼리지 졸업 후에 저는 다시 토목 설계회사로 취업을 했고, 이 회사에서 일하면서 결국 영주권을 받게 됩니다. 이때부터 신분적인 문제는 해결이 되었고 직업적인 면에서도 어느 정도 정착이 되었던 시기였는데요. 저는 결국 또 스스로의 업그레이드 겸 또 다른 도전을 해보기로 마음을 먹었고, 그렇게 해서 저는 같은 캐나다 내 지역이지만 차로 13시간이 떨어져 있는 캐나다 알버타 지역의 건설관리공학과 석사 과정으로 입학하게 됩니다. 이곳에 대한 이야기도 다음 기회에 좀 더 해드릴 텐데, 대학원 기간 동안에는 산학 연구를 함께 진행했던 oil sand 관련 회사에서 연구를 돕기도 했고, 저녁엔 베스트바이라는 현지 대형 전자매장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수업이 모두 끝나고 논문만 남았던 두 번째 해에는 일찍 풀타임 직장을 찾아보기로 마음을 먹고 3개월에 걸쳐 구직 활동을 한 끝에 결국 그 지역 시청의 교통 관련 팀에 입사를 하게 됐고, 몇 달 후 같은 직장 내 다른 팀에서 새로운 일자리를 구해 지금의 프로젝트 매니저 포지션으로 오게 됩니다. 석사 논문은 여기서 일하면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제가 한국에서 평범한 직장인으로 지내다가 어떻게 해서 워홀로 캐나다에 오게 됐고 어떻게 해서 지금의 직장에 있게 되기까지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고요. 각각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들이나 제가 개인적으로 드릴 수 있는 팁과 정보들은 이 채널을 통해서 계속해서 앞으로 드릴 예정이니 잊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을 클릭해 주시고 다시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캐나다 생활이나 취업에 대한 정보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오늘 들으신 것처럼 워홀에서 캐나다 유학, 캐나다 공공기관의 전문직 취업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고 깊이 있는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곳은 많지 않을 거라 자신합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 채널 외에도 제가 수년째 운영해오고 있는 블로그와 카페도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설명에 링크를 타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